안녕하세요. 베골TV 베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드라이버 비거리를 멀리 보내면서도 골퍼님이 정말 최대한 편안하게 막 용을 써서 비거리를 멀리 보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스피드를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힘들진 않으실 거예요. 스윙하실 때 뭔가 힘을 내기 위해서 막 셋업 했을 때부터 힘을 너무 잔뜩 두시고 스윙을 하는 것이 아니라 흐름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립의 악력은 우선은 뭐 나중에 조금 더 비거리를 더 좀 boost up을 해서 보낼 수 있는 팔의 쓰임도 있지만 우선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몸만 잘 활용을 해주셔도 충분히 비거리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너무 무리하게 힘을 쓰려고 하시다 보면은 뭐 엘보에도 뭐 날개 쪽 뒤에도 많이 무리가 가시는데, 자, 이 방법을 통해서 연습하신다면 골퍼님의 몸도 편안해지고 정말 신세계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레슨 스타트. 자, 흐름이 되게 중요한데요. 우선은 클럽을 딱 잡아주시고 우리 몸의 움직임을 그냥 이 상태에서 클럽을 딱 드시고 그립의 악력을 이렇게 그냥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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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걸어보시는 거예요. 자, 이랬을 때 만약에 힘이 많이 들어가 계신 분들은 클럽이 분리가 전혀 안 되실 거예요. 근데 손목의 긴장감을 좀 풀어주시면 계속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클럽 헤드가 몸통과 분리가 된다는 느낌을 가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손을 아예 사용하지 않을 건데, 그러려면 그립의 악력 정도는 골퍼님이 최대 악력이 10이라고 했을 때 한 2 내지 3 정도만 잡아주세요. 그 이상도 이하도 유지하실 필요 없고 셋업 했을 때 그 그립의 악력을 그대로 유지를 해주시고, 그럼 우리가 손을 쓰지 않기 때문에 뭐 손으로 들거나 당기거나 손으로 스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몸통으로 스윙을 해야 되기 때문에 클럽을 움직일 수 있는 소스들이 있어야 되겠죠. 자, 우선은 takeaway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제자리에서 손과 팔로 드는 느낌이 아니라 그립의 악력을 부드럽게 두시고 우측으로 무게중심을 살짝 밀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뭐 개개인의 유연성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은 클럽 헤드가 움직이는 만큼만 보내주시면 돼요. 자, 무게중심을 전체적으로 오른쪽으로 밟아주는 느낌이에요. 이게 첫 번째 패턴. 하나, 움직였죠? 그 다음에 둘 하는 과정에서는 몸이 회전을 하는 거죠. 자, 어깨랑 골반을 뒤로, 내 어깨 뒤쪽으로 최대한 뒤로 넘겨주시면서 회전하는 거예요. 하나, 손목 부드러운 상태. 둘, 둘. 자, 이렇게 넘겨주게 되면, 자, 우리가 몸을 shift하면서 밀면 클럽 헤드가 움직이고 회전을 하게 되면 이 클럽 헤드가 손목의 긴장감이 풀려 있다면 헤드는 분명히 위쪽으로 던져지게 될 겁니다. 자, 하나, 둘. 그리고 여기서 이제 회전을 하는 과정에서 체중을 다시 왼쪽으로 넘겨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에 우측으로 밀어주셨던 만큼 회전을 하면서 체중을 다시 왼발로 되돌리는 거죠. 그러면 하나, 둘. 자, 백스윙 top에 올라왔을 때는 오른쪽 대퇴부 안쪽을 거쳐서 왼발 쪽으로 체중이 다시 들어가게. 그리고 마지막에 체중이 하체가 다시 왼쪽 무릎과 골반이 오른쪽 엉덩이 방향으로 빠질 때, 그때만 하체에서 토크를 내주세요. 자, 이걸 연습을 해서 한 번에 연결을 하시게 되면은, 자, 이 상태에서 부드럽게 두시고요. 밀어주고 돌고, 자, 이 움직임에 팔은 부드럽게 따라만 가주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헤드 스피드를 붙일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골퍼님이 연습을 해보시면 얼마나 몸이 편안한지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패턴 하나, 둘, 셋. 회전에 임팩트가 되는 거죠. 임팩트를 하는 순간에 갑자기 그립의 악력을 세게 주시면은 경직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그립의 악력은 똑같이 유지를 한번 해보세요. 이 느낌으로 한번 공을 쳐보시면 패턴을 잘 기억하시고 손목은 최대한 부드럽게 두시고 패턴을 잘 기억해서 몸으로만 움직여보는 거예요. 움직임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만 수행을 해주셔도 충분히 헤드 스피드를 낼 수가 있고 몸통에 의해서 클럽 헤드를 잘 가지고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몸이 계속 클럽을 몰고 다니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너무 몸을 딱 고정시켜 놓고 손과 팔로만 스윙을 들려고 하지 마시고 흐름을 잘 기억하시고, 이런 흐름을 잘 기억하시고 몸의 움직임에 의해서 클럽 헤드가 따라가는 이미지를 살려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골퍼님도 좀 편안하게 비거리를 멀리 보내실 수가 있고 한번 해보시면은 어떤 느낌일지 체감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합니다. 이렇게 연습해보셔서 꼭 편안하게 몸에 무리가 가지 않게 비거리를 늘리셨으면 좋겠고, 이번 영상이 골퍼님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베골TV 베골이었습니다.